자, 약수와 이제 12강은 약수와 배수의 관계예요. 전 시간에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배수는 1배, 2배, 3배 한 수 이런 걸 얘기했는데 약수와 배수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네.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곱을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 관계 알아볼게요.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떤 관계냐면요. 이런 거예요. 선생님이 10을 예를 들어볼게요. 2 곱하기 5는 10이죠.
네.
또 하나 10은요. 1 곱하기 10은 10이죠.
네.
자, 여기에서 봐봐요. 2의 배수는 10이죠.
네.
아, 2의 배수네요. 자, 5의 배수는 10이죠.
네.
거꾸로 2하고 5는 10을 어떻게 해요? 나누어 떨어뜨리죠.
네.
그래서 2는 10의 뭐예요? 약수죠. 5도 10을 나누어 떨어뜨리죠.
네.
아, 그러면 10의 뭐가 되죠?
약수.
약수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똑같죠? 1은 10의, 10은 1의 배수죠. 자, 10은 10의 뭐예요? 배수죠.
배수요.
자, 거꾸로 1은 10을 나누어 떨어뜨리죠.
네.
그러면 1은 10의 약수죠.
네.
역시 10은 또 10을 나누어 떨어뜨리니까 10의 약수죠. 아, 서로 반대 관계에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아, 관계가 있잖아요. 지금, 그쵸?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요. 10은 1, 2, 5, 10의 무슨 관계예요? 배수입니다. 그죠? 또 하나 1, 2, 5, 10은 10의 뭐예요?
약수.
약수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약수를 구할 때 어떤 방법을 썼냐면 곱의 방법을 썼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20의 약수 그러면 곱해서 20이 되는 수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1 곱하기 20 숫자를 줄여가면서 한 거죠. 2 곱하기 10, 3은 없죠?
네.
4 곱하기 5, 4하고 5 사이에 숫자 있어요? 없어요? 없으면 끝난 거예요. 그래서 20의 약수를 이렇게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1, 2, 4, 5, 10, 20은 20의 약수고요. 20은 1, 2, 4, 5, 10, 20의 배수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아, 둘이 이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약수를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러면 12의 약수도 한번 해볼게요.
네.
1부터 출발하면 돼요. 무조건 1 곱하기 뭐예요? 12.
12.
2 곱하기 6.
6.
3 곱하기 그 사이에 숫자 있어요?
4.
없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끝난 거예요. 이렇게 6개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이해됐죠?
네.
아, 요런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둘이 서로 약수와 배수 관계가 된다. 그쵸? 그럼 여기 한번 또 필기해 볼게요. 시작. 자, 밑으로 또 내려줄게요. 여기까지 필기해 보세요.
예이.
자, 다 쓰면은 문제 풀어요.
이거 네모가 되고. 네.
자, 6은 1번 풀어볼게요. 1, 2, 3, 6에 뭐예요?
수.
배수입니다. 1, 2, 3, 6은 6에 네, 그래서 선생님이 곱하기 방법으로 약수 구할 수 있다라고 설명해 준 거예요.
약수.
자, 2번 약수와 배수 관계인데 기역은 아니죠?
니은 디귿.
8, 4, 32 맞죠?
네.
니은 맞고요. 6, 2, 12 맞고요. 7 안 되죠?
네.
네, 따라서 니은하고 디귿.
네. 내 목소리가 가장 크게 나온다.
자, 3번은 다음을 모두 만족하는 수를 구할 거예요. 자, 그러면 20보다 크고요. 40보다 작아야 되면서 9의 배수니까 9, 3, 27부터 들어가겠네. 27, 36. 둘 중에 하나죠? 둘 중에 하나인데 12의 약수니까 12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여야 돼요. 네, 맞아.
36이요.
이 둘 중에 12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36이다.
네. 네.
끝.
끝. 이제 외워요?